어제는 노랭이었고 오늘은 빨갱이입니다. <laughs> 아, 참 감사한 게 어제 이제는 방송을 할 때 제일 먼저 1번을 주문하신 그 전화하시는 어머니 있으시잖아요. 그 어머니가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어저께 끝나고 전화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오늘 매출 많이 일어났냐고. 그래서 예 어머니 조금이요 그랬더니 원래 내가 그 어머니는 약간 핑크핑크한 스타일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어저께 1번은 그냥 약간 블랙에다가 뭐 립스틱도 있고 가방도 있고 그런 거였잖아요. 그런 건데 주문을 하셔서 조금 의아하다 생각을 했는데 어머니 생각에 그냥 나는 항상 어디 가도 내가 가도 손님이 많이 오고 물건도 잘 팔리고 그래서 그냥 스타트 해주셨다고 감사하게 말씀하셔가지고 어머니 지금 보고 계실지는 모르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 덕분이었는지 그냥 매출도 조금 일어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서로를 끈끈하게 생각해주는 그런 구독자분들이 많으셔서 저한테는 많은 힘이 되고요. 또 어제는 또 그 왕자님이 또 한 분 들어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붐업을 시켜주셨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사실 되게 무시 못할 거고 정말 그러니까는 뭐 안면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와서 도와준다는 건 쉬운 건 아닌데 오늘 저녁도 들어오신다고 하셨는데 들어오실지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벗님, 네, 안녕하세요. 아우, 인사도 잘하시네요, 이제. 예. 아, 장미님 왜 우세요? 제가 빨간 장미, 흑장미. <laughs> 그래갖고, 아, 입고 싶으셨는데 혹시 예쁜데 커요? 아, 큰 거는 상관이 없어요. 왜 그러냐, 큰 거는 조금 줄여서 입어도 되거든요. 그리고 마소재는, 예, 예. 작은, 이제 저는 그럼 나도 울어야겠다. 나는 작아서 못 입어요. <laughs> 나도 울어야겠다. 나는 작아서 못 입는데 사실 저거 입고 싶었거든요. 아까 딱 대보니까 저한테는 안 맞아서 다른 빨간색으로 오늘 입고 온 거예요. 제가 더 슬프죠. 제가 더 우는 이모티콘을 제가 보내야겠다. 나 왜 이렇게 살이 찐 거야 하면서. 아, 안녕하세요. 왕자님 오셨네. 수국보다 조금 아주 조금 안 예쁜 꽃별왕자 왔어요. <laughs> 수국보다 조금 <laughs> 왕자님 오셨네요. 왕자님 오셨다. <laughs> 버디모 사랑합니다. 하트가 왔어요. 응? 왕자님 화이팅요. <laughs> 아, 인기 높은 왕자님. 누님들 저녁은 맛있게 드셨어요? 로즈 누나 딱 이러시네. 로즈 누나 조금 아까 울었어요. 그리고 나도 울었어요. 예쁜 원피스가 있었는데 로즈 누님은 커서 못 입어서 슬퍼서 울고 나는 작아서 못 입어서 슬퍼서 울고 그랬어요. 저 이거 본방 사수하려고 여친한테 잔다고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아, 여친 없다 그러더니 오늘은 또 여친이 있다 그러네. 거짓말 치고 왔어요. 거짓말. 그럼 혼나야 돼요. 여친한테, 엄마한테, 와이프한테 거짓말 하는 남자들은 떼찌해야 돼. 떼찌. 그렇지, 그렇지. 거짓말하면 혼나야지. 그럼 다음에는 어떻게 거짓말을, 다음에는. 그럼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예쁜 옷 있으면 여친 사줘요. <laughs> 여친 사이즈 알면. 버디모 선의의 거짓말 한번 봐줘요. <laughs> 거짓말하면 떼찌 해야지, 떼찌. 디르샤도 안 들어오고 디르샤한테도 얘기가 했는데, 왕자님이 들어오셨다고. 그때 어머 정말요? 막 이랬는데 우리 공주님 왜 안 오시나? 전화하면 놀랄 텐데. 왕자님 이게 뭘까요? 왕자님한테 내는 퀴즈. 혜교 누나 오늘은 정열의 빨간. <laughs> 왜 날 보고 혜교 누나라 그래? <laughs> 어제는 노랭이, 오늘은 빨갱이. <laughs> 요거 뭔지 알아요? 왕자님 요거 뭔지 알아요? 퀴즈. 왕자님 퀴즈. 부채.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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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똑똑할 수가. 이렇게 똑똑할 수가. <laughs> 몰랐어요. 볼펜은 모르는 줄 알았어요. <laughs> 혀 짧은 소리. 어떻게 알았지? 방송 다 봤다니까요. <laughs> 아이, 무섭다. 알겠어요. 스패너 자격 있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제 제 방 보니까 모빈을 뒤집어 놓으신 분이 계시더니만 꽃별왕자님이신가? 오, 누나를 알아야 제가 채널 홍보를 할 거 아니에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감동이다, 감동이다. 응? 감동이다. <laughs> 나 그래요, 맞아요. 100만 가자, 아자아자 하고 100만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꼭 책임져야 돼. 예실 누나가 또 한 어록 하십니다. 언니 보고 싶었지. <laughs> 보고 싶었어요. 예실 누나 왜 이제 오셨나요? <laughs> 기다리다 눈 3번 빠졌어. <laughs> 아우 정말 오늘도 한참 웃겠네. 어제도 그렇게 한참 웃었는데. 에휴, 애교 쩐다 왕자님. <laughs> 애교가 쩔어요. 안 오시면 궁금한 언니. 그리고 중간중간 우리 예실님도 어록이잖아. 한마디 한마디가. 아마 이제 왕자님하고 이렇게 뭐라 그러지? 말싸움은 아니고 대결? 쟁쟁할 것 같아요. 티키타카 왕자님과 예실 누나 제가 오실 때마다 제 애교로 녹여드릴 테니까 빠지지 마시고 오세요. <laughs> 아, 예실님 꼭 오셔야겠다. <laughs> 애교로 녹여준대. 한 말씀들 하실 것 같습니다. 저기 벗님이 조금 어저께 왕자님 때문에 조금 편하셨대요. 왜 그러냐면 새로 들어오시는 분 인사도 해야 되고 요 사이즈도 적어줘야 되고 그리고 가격도 올려줘야 되는데 그거 막 적고 있는데 새로운 분이 들어오시면 인사해야 되면 그걸 싹 지우고 다시 또 해야 되니까 많이 이제 힘들었었는데 어제 이제 왕자님이 오셔가지고 인사 다시 그러니까 대신 해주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편했었다고.
감사하다고. 왕자님 감사해요. 아, 진짜요? 버디모 도움이 돼. 아, 맞아요. 진짜요. 그랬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원래 여기 스패너 다루신 분, 그러니까는 벗님은 공식적으로 스패너를 달진 않았지만 스패너의 짱이에요. 그리고 예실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공식적으로 공주님 한 분 계시고, 디르샤라는 분 한 분 계시는데, 그분들은 스패너를 조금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조금 나사를 조금 더 조여야 될 것 같아. 버디모는 치수에만 집중하십시오. <laughs> 나머지는 제가 아우 그렇게 서로 분업화되면 훨씬 좋지요. 아주 감사하죠. 저야. 그냥 도움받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감사하죠. 네, 그럼 진짜로 너무 감사했어요. <laughs> 이제는 꽃별왕자님은 원래 스패너를 새로 달면 매일매일 출석해야 돼요. 출석 안 하면 안 돼. <laughs> 아유, 농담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맞아요. 그 고통을 저는 몰랐잖아요. 저는 모르고 어저께 진짜로 그렇게 해주니까 조금 조금 편했다고 그러시는데 제가 얼마나 미안하던지. 버디모 요자 빼요. 우리 사이에 정없이 크크. <laughs> 쉽지 않을걸요. 버디모 요자 빼래요. <laughs> 우리는 하나다. We are the one. <laughs> 아, we are the one. 10,000원 그냥 따뜻합니다. 막 후끈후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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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냥 그저께 처음 들어오셨고 어저께 오셨는데 번님께서 스패너 주시라고 그래서 여쭤봤더니 스패너 하신다 그래가지고 냉큼 제가 달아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어저께 이상한 말 하는 사람 하시는 분 들어왔는데 그걸 바로 가려주는데 얼마나 좋았던지. 이틀 만에 스패너 받은 남자예요. <laughs> 맞습니다. 샤샤님 보고 싶었어요. 네, 저도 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니까 모빈을 뒤집어 놓으셨더라고요. 누님들 7080 가실 때 저 데리고 가기. <laughs> 우리 아직 안 가봤고 부산에 어저께 오셨던 분 그분이 부산에서 안 데리고 가면 반칙. <laughs> 안 따라오는 것도 반칙이야. 그러면 왕자님, 별밤 언니, 왕자님 앞장서래. 큰일 났다. 왕자님 앞장서. 우리 다시를 세 번째 번개하는 거야. 이래서 왕자님 앞장서래. 우리 부산에 가는 거 짐 싸려고 그랬는데. 네, 누님들 나만 따라오시면 돼요? <laughs> 아, 그래요? 확실히 모실 것. 진짜 진짜 확실히 모신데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가드 서줘요. 가드 서달래요. 하신다고 할 것 같아요. 우리 가드 서달래요. 왜 대답이 없으실까요? 갑자기. 가드 확실히 모신다고 했고. 오킹. <laughs> 오킹. 우리가 두 번 번개했는데 세 번 번개하는 거야 이제. 아, 디르샤, 디르샤, 디르샤. 안녕들 하십니까? 부름받고 왔어요. 디르샤님, 꽃별왕자님도 스패너예요. <laughs> 자, 꽃별왕자님 인사하세요. 디르샤가 원조 스패너 1, 0순위는 번님, 1순위는 디르샤, 3순위는 이분이 누구시더라? <laughs> 3순위는 우리 공주님 한 분 계세요. 공주님 마저 들어오시면 좋겠다. 별왕자님 hi요. <laughs> 모처럼 오니까 누구시더라 이런 얘기 듣잖아요. 드르샤, 드르샤, 드르샤. <laughs> 반드시 모셔야지 그럼. 예슬 언니 계시죠? 반가워요. 들으세요. <laughs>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laughs> 꽃별왕자님, 아, 이제 막 이제는 스패너 모임도 해야겠다. <laughs> I'm so sorry. 예쁘고 예쁘고 너그러운 언니들이, 예쁘고 너그러운 언니들이 이해해 주세요. 난 안 예뻐서 이해 안 할래. <laughs> 나도 이해 안 할래. 건강은 괜찮나요? 알바하다가 <laughs> 죽을 뻔했어요. 아, 맞다 맞다. 민트색. 맞다 맞다. 이제 <laughs> 나는 이게 뭐더라? 그럼 답이 다 나와. 맞아요. 민트색. 꽃별왕자님 맞아요. 감사해요. 원래 왕자님이 대답을 안 해주면 예실님이나 <laughs> 우리 번님이 대답을 해주셨는데 오늘 한 건 하셨습니다. 왕자님. 머리가 안 돌아가도 예쁘면 다 용서. <laughs> 날 보고 혜교 누나래. 혜교 누나. 이렇게 늙은 혜교 누나가 어딨어. <laughs> 21번. <laughs> 언니들 좋아하는 거 알문선 이러신다. <laughs> 멘트 나이스. <laughs> 막내 졸업인가? 꽃별왕자님하고 디리샤님하고 서로 그냥 글쎄 어느 분이 막내실까? 오늘 분위기가 좋네. 나이는 어려도 왜 군대에는 입대 순서가 있잖아. 입대 순서가. 왕자님 나이가 왕자님 개띠. <laughs> 방송 끝나고 2차는 노래방 갑시다. <laughs> 아, 그거는 번개에서 모여야지 갈 수 있잖아. 왕자님 나이가 개띠래요. <clears throat> 디르사 선배님은 무슨 띠니? 82년생류. <laughs> 어머, 그러면은 누가 오빠고 누가 누나예요? <laughs> 막내 졸업이야. 아, 진짜요? 축하드려요. <laughs> 아니, 그래도 군대 짬밥 있듯이 스패너도 짬밥이 있어요. 막내 졸업했어도. 우리 아들이 군대를 늦게 갔잖아. 대체 복무 아니라고. 근데 나중에는 조금, 아, 영 보이네. <laughs> 왜 군대 일찍 간 친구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늦게 간 친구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입대순이 아니에요. 나이순, 아, 입대순이에요. 나이순이 아니라. 전 양띠라 몰려다녀요. <laughs> <laughs> 그러기 이슈. 79년생 친구예요. 친구. 이렇게 예실 언니 베스킨만 던져놓고 어디 가신 거예요? <laughs> 앞자리가 틀리니 <laughs> 앞자리가 틀리니 이모래요. 그저 그 자리에 막내 <laughs> 교감사. 막내는 노래도 해야 되는데. <laughs> 언니 귀엽죠 막내들. <laughs> 이게 이제 공주님만 들어오시면 다르 누나 그러지 마. <laughs> 다르는 누고 꽃불 왕자요. <laughs> 어려워. 닉이 어려워. <laughs> 저도 한참 외웠어요. <laughs> 무튼 좋네요, 어머니. <laughs> 우리 왕자님이 구독자 100명, 100만 명 가자고 책임져 준다 그랬어. 책임져 줘야 돼, 이제. 오카잉 100만 가자. <laughs> 100만 가자 그랬으니까 진짜로 100만 가야 돼. 책임진다 그랬으니까 책임져야 돼. 아, 가자. 와, 총알로 가. 총알 타고 가. 로켓 타고 가는 거야. 그래, 가자. 좋다. 나도 갈래. <laughs> 댓글이 컬러풀해졌네. 막내 타이틀 내려놓으니까 좋아요. 우리 공주님이, 오로라 공주님이 오셔야 되는데. 오호, 예실 누나 센스. 맞아요. 예실님이 한마디 한마디가 어록을 써도 된다라 그랬다니까 내가. 자기 애가 너무 자기 스타일이래. 누구? 그 자기 애가 누군데? 아, 저 예실님? 혜교 누나 옷에 집중해요. <laughs> 혜교 누나 옷. <laughs> 나 이미 결혼했다. <laughs> 나 이미 결혼했다. 여기 결혼 안 한 사람 어딨어? 다 했지. 사랑은 <laughs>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예실 언니 빵 터짐. 예실 언니 지금 손가락 아파가지고 부상 투혼 중이란 말이야. 기다릴게요. <laughs> 아유, 또 웃음 나오네. 어제도 하도 웃어가지고 목이 아팠는데 오늘도 또 그러네. 그래, 이렇게 웃겨놓고 날 보고 옷에 집중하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집중을 해. 아직까지요? <laughs> 이제 말일 다 됐으니까 조금 낫겠죠 뭐 이제. 자, 이제 30번 맞췄어요. 우리 이제 퀴즈. 코피 깁스 안 푸른 거예요. <laughs> 하는 거 봐서. <laughs> 자, 그냥 우리 어저께 벗님이 우리 제일 다관왕이잖아요. 벗님이. 벗님, 또 예실님, 또 땡스땡스님 요렇게 그랬는데 버디모 그래도 한마디씩 하면서 해요. <laughs> 어제도 퀴즈 역시 내셔서 요거 HK님 주신 선물 어저께 벗님 당첨되셨는데 오늘 퀴즈에 다시 쓰시라고. 버디모 사이즈 기재하느라 바쁘심. 혼자만 일하시고 우리는 노는 것 같아서 좀 찔림. 자유로워졌어요. 왕자님 덕분에. <laughs> 맞아요. 버디모 사랑해요. 어머, 우리 버디모님 큰일 났다. <laughs> Thank you 왕자님. <laughs> 방송 보시는 분들 예쁘고 귀엽고 깜찍한 혜교 누나. <laughs> 저보고 혜교 누나래요. 맞으면 <laughs> 두 번 톡톡. 안 맞으면 두 번 톡톡. 이렇게 해주세요. 왕자님 식사는 하셨죠? <laughs> 왕자님 식사하러 가셨나 보다. <laughs> 있어요. 후딱 먹고 씻고 딱 준비했지요.
<laughs> 무슨 의식 치르는 것 같아. 방장 누나가 저보고 수국보다 안 이쁘다고 했어. <laughs> 어떻게 남자가 수국보다 예뻐. 그래서 내가 조금 안 이쁘다 그랬는데. <laughs> 저도 수국보다 안 이뻐요. 꽃보다 이쁜 여자가 얼마나 있겠어. 아니 남자가 어떻게 꽃보다, 아무리 왕자님이라고 하지만 그럼 왕창 안 이쁘다고 했나? <laughs> 왕창 안 이쁘다고 할 걸 그랬나? 누나는 수국보다 더 예뻐요? 어떡하면 좋아. <laughs> 감사해요. 물론 립 서비스지만 정말 감사해요. 요거 누나가 제가 지난 방송을 몇 개 봤는데요. 생머리도 예쁘시지만 파마머리가 훨씬 더 예뻐요. <laughs> 예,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네, 참고할게요. <laughs> 아, 나이가 많아서 이래도 저래도 그냥 예쁘기는 이제 글른 것 같아. <laughs> 언니들이 웃다가 지치셨나 보다. 난 어저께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 하도 웃었더니. 그랬더니 또 왜 웃냐고 또 그러고. 전직 미용실이 어머니가 미용실 하셨어요? 그러셨구나. 어머니도 멋쟁이시겠네요, 그러면. 세련되셨겠네. 빨리 결혼을 하셔야죠. 누나 저 결혼하면 여기 못 오는데 그래도 해요? 결혼하면 왜 못 와요? 결혼하면 결혼한 대로 오시면 되고, 결혼 안 하면 결혼 안 하신 대로 오셔도 되고, 온라인상에서 만나는 건데, 그래도 해요. <laughs> 아, 그럼요. 어머니가 분명히 원하실 거예요. 와이프 손잡고 와요. <laughs> 네, 버디모. <laughs> 진짜, 진짜 족보가 이상하다. 나한테 누나라 그러면서 언님한테 이모라고 하면 도대체 뭐야. 새로 들어오신 이쁜 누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쁜 누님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건 따닥 두 번 어렵지 않아요. 따닥 두 번 해주세요. No no no. <laughs> 버디모가 no no no래요. <laughs> 저 어제 운동 끝나서 새벽 1시 몇 시간 못 자고 출근했어요. <laughs> 그러셨구나. 아, 그래도 힐링하시는 시간이었잖아요. 하루 내내 해롱해롱. <laughs> 그런데 와주신 거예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조용하시면 우리 왕자님 심심해서 안 되는데 빨리들 내려오셔가지고 한마디 한마디 좀 남겨주세요. 어느 계통에 버디모 괜찮아요. 저 혼자서도 잘 놉니다. <laughs> 좋아요 2개 늘었당. <laughs> 제 감동. <laughs> 어느 계통에 계시는지 금융업에 종사 중입니다. 왕자님께서는 금융업에 종사 중입니다. 이렇게 되셨죠? 뱅크? <laughs> 올뱅크. <laughs> 네네, 내일 갑니다.
근데 어딘지 약속도 안 해가지고. 비밀. 나만 빼고 어디가. 왕자님 댁이 어디래요? 아, 아까 34번을 안 했다. 미안합니다. <laughs> 옆에 꺼내놨네. 지금 꺼내놓고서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34번을 패스했네요. 너무 애기라뉴. 애기라뉴. <laughs> 뭔 소리? 늙은 애기 꽃처럼 수국처럼 요렇게 되어 있어요. 늙은 애기. <laughs> 싸우자, 싸우지 말아요. 싸우면 혼나는 거야. 30. 아, 순애 누나. 순애 누나 010 <laughs> 문자 한 개 부탁드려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이고 예뻐라. 잘한다, 잘한다 왕자님. <laughs> 그러니 왜 자기가 이신 누나님 감사합니다. 누가 누가 알아줄까 왕자라는 <laughs> 그거네. 누가 누가 알아줄까 왕자라는 외로움을. 나는 잘생긴 아니야 공주라 외로워 그러잖아요. <laughs> 홍보이네. 내일은 원래 토요일이라 방송이 두 번 있었어요. 오후 방송, 오후 한 2시나 3시쯤 한 번 방송을 하고 저녁 8시에는 5,000원 균일가 하는데요. 내일은 이제 방송을 좀 쉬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이제 구독자 중에 산야농장 꼬끼오님이라고 하시는 분하고 그분은 이제는 우리나라 1번 계란을 생산하는 생산 농가이고요. 농장이고요. 그다음에 또 한 분은 삼쾌한 티비님이라고 그분은 전 세계 11개국에 특허를 받은 기능성 베개를 제조하신 분이세요. 근데 내일 이제 바디 닥터라고 해서 의사분들 15분 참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세미나 하는데 각자 이제 회원들이 이제는 참가비 내고 참여하는 그런 세미나가 1박 2일로 열리는데 내일 하루만 제가 가서 도와주기로 해서 디르샤도 내일 <laughs> 예, 예. 그래서 제가 내일 현장에 가서 산야농장도 잠깐 소개하고, 어디냐고요? 위례예요, 위례. 남위례. 경기도 성남. 오세요. 오십시오. 그래서 거기서 현장에서 왜 그러냐면 이제는 우리 갑자기 번개할 때도 산야농장 농장에서 초대를 해줘서 저희가 융숭한 대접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더라도 제 구독자나 그 다음에 여기 방송 들어오시는 분들 같이 콜라보 방송도 저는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그렇게 바디닥터들 우리 하는 세미나에 협찬을 한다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들이 인정한 제품이어야 협찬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산야 농장도 잘 돼야 되고 삼쾌한 TV에 그라베티 구름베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세계 11개국 특허받은 구름베개, 그 베개도 조금 선전도 해드릴 겸, 그래서 내일은 방송을 쉬고요. 일요일날 두 번 하겠습니다. 일요일날 오후 2시에 한 번, 그 다음에 저녁 8시 5,000원 균일가. 그래서 내일은 방송을 쉬고 쉬는 대신 일요일날 두 번 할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내일은 방송을 하는데 현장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기 때문에 빈티지 의류하고는 상관이 없는 우리나라 유정란, 난각번호1번, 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베개 방송 라이브로 진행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와셔서 같이 보셔도 됩니다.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네네네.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놀러 오세요. 내일 현장 방송 잠깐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지금 와주신 왕자님, 예실님, 번님, 디르샤님, 네, 감사드리고요. 누님들 조심히 다녀와요. 개조심, 차조심, 남자조심. 남자는 서방님 아들 꽃별왕자 빼고 늑대다. <laughs> 하여튼 어제부터 막 들썩들썩 합니다. <laughs> 하여튼 막 조금 이제는 구독자 중에 소란스러운 걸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계시는데요. 이해해 주시면 방송은 볼 수 있죠. 네, 제가 거기서 그냥 라이브에서 현장 방송 할 거거든요. 그래서 산야농장 꼬끼오님 인터뷰도 좀 하고, 베개 사장님 인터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행사를 진행하는 이제 손 대표 혹시 행사에 관해서 조금 광고를 하신다고 하면 그분도 현장 인터뷰를 하고, 내일은 아놀드 홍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1세대 트레이너도 오고, 그 다음에 각 재활의학과 의사, 그 다음 가정의학과, 정형외과 의사들이 오고 하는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얼만큼 진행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내일 현장 방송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네네네. 방송은 근데 제가 세미나 그 회의실 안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아마 밖에 부스도 협찬하는 곳들이 이렇게 있는데 협찬 부스에서 가능하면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일 방송을 못하고 일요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네네. 모두의 빈티지 방송으로 킬 거고요. 아마 그 삼쾌한 TV님은 방송을 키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부스 지켜야 되는데 지금 디르샤님이 같이 가셔서 지켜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디르샤도 내일 현장에서 지난번 번개하듯이 볼 수도 있어요. <laughs> 비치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하고 산야농장 꽃기호님도 뵙고 그럴 거예요. 내일 방송 키면 그때 놀러와 주세요. 오늘 감사합니다. 예실 언니 제 맘 아시죠? <laughs> 디르샤 누나 기대할게요. 네네. 오늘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즐거운 굿밤 되세요. 네, 왕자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모두 굿밤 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